임명장 서울 송화초등학교 장연우 기자. 위 사람은 서울 송화초등학교와 강서뉴스가 체결한 산학협약에 따라 시행한 4주간의 학생 기자 인턴 기간을 훌륭한 성적으로 합격하였으므로 강서뉴스 기자로 임명함. 2016년 7월 15일 서울 송화초등학교장 문영애, 강서뉴스 대표 문향수. 예.
축하합니다.
임명장 서울 송화초등학교 김혜빈 기자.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해요.
임명장 서울 송화초등학교 황채원 기자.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임명장 서울 송화초등학교 서연지 기자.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해요.
보도대상 우수상 서울 송화초등학교 장연우 기자. 위 사람은 오곡동 힐링 농장 취재를 통해 환경 친화적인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자세히 안내했으며 청소년들에게 밝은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데 크게 기여하여 강서뉴스 보도대상 우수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16년 7월 15일 서울 송화초등학교장 문영애, 강서뉴스 대표 문향수. 네. 보도대상 우수상 서울송화초등학교 김혜빈 기자. 위 사람은 전통체험교실 취재를 통해 지역사회의 아름다운 전통문화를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했으며 청소년들에게 체험을 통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여 강서뉴스 보도대상 우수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16년 7월 15일 서울송화초등학교장 강서뉴스 대표. 보도대상 우수상 서울송화초등학교 황채원 기자. 위 사람은 방신 전통시장에 대한 정보 기사를 통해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강서뉴스 보도대상 우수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보도대상 최우수상 서울 송화초등학교 서연지 기자. 위 사람은 우린 책 읽어줘요 취재를 통해 학교 내 면학 분위기를 조성하고 선후배 간의 아름다운 전통을 만들어가는 등 학교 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강서뉴스 보도대상 최우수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16년 7월 15일. 축하합니다. 화이팅!